자, 다 됐어요, 손님.
어, 어, 아, 고마워, 코바야시.
<laughs> 귀여워. 천만의 말씀.
나도 보답할래.
보답?
손님, 어떻게 하고 싶어?
음, 평소대로 해줘.
그러면 재미없어.
어, 그럼 맡길게.
알았어. 음, 음. 다 됐다. 코바야시 귀여워.
어, 어, 아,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미안하지만 다르게 부탁해.
알았어. 음, 음. 다 됐다. 이것도 귀여워.
아, 어, 음, 이것도 좀...
알았어. 음, 음. 다 됐다.
아...
토르님하고 커플. 잘 어울려, 코바야시.
아니, 이게 뭐야?
귀여워.
이건 토르만 어울리는 거야! 아이, 빨리 다른 머리로!
안 돼.
어,
오늘은 그대로 있어.
뭐?
안 돼.
어, 어, 에이.